예, 국장님께서는 세종시에 부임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5개월 좀 넘었습니다.
예, 기간은 짧지만 관내의 여러 가지 사항을 소상히 파악하셨을 줄 저는 믿습니다. 예, 성실한 답변을 기대하면서 먼저 도로교통정책에 대해 질문 듣고 하겠습니다. 먼저 관내 내거리 중 교통신호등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가 몇 개소나 되며 이 중 교통법규 위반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는 몇 개소나 됩니까?
교통신호등이 설치되어 있는 내거리는 132개소에 달하고요. 그다음에 과속단속 카메라 설치 지역은 38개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경찰청 교통사고의 통계를 보면 대형 교통사고가 신호등이 설치되어 있는 내거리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대부분의 운전기사가 단 1분이라도 먼저 가려고 하는 습관으로다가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데 있습니다. 향후 내거리의 꼬리물기와 황색 신호 시 주행하기 등 대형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경찰서와 협의하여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야 할 개소수와 연도별 설치 계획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실무적으로 검토한 결과 그 꼬리물기 단속 전용 카메라가 있다면은 이 교통사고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이는 곳이 9곳에 달합니다. 다만 이 과속단속 카메라로도 꼬리물기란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예방할 수 있고 시 재정 여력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꼬리물기 전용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중장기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과속단속 카메라는 시에서도 내년서부터 6개소에 설치하는 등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정면의 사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사진이 주차타워 앞 도로변에 주차 단속을 하지 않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주촌 장날 공영주차장이 있는 바로 앞부분입니다. 저렇게 차들이 무질서하게 있어서 대형 차량이 진입할 때는 중앙선을 침범해서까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단속을 하지 않고 있는 그 사유는 무엇입니까?
이 주차 단속에 있어서는 두 가지 양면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민들께서는 이제 교통안전을 위해서 주차 단속을 강화해라는 이런 이제 말씀이 있는 거고, 주변 상인들께서는 이 상가 활성화 측면에서는 조금 단속을 유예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습니다.
시에서는 그동안 경찰이라든지 상가 등의 여러 그 요청을 감안해서 작년 7월부터 전통시장 주변 장날과 점심시간대 주차 단속을 유예하고 있습니다. 다만 평상시에는 교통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주차 단속을 차질 없이 시행하고 있고, 보다 더 근본적으로는 이 불법 주차의 원인은 주차장이 부족한 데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시에서는 앞으로 주차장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가면서 불법 주차에 대해서 엄정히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답변하신 내용 중에서 일부 잘못된 것이 뭐냐면은 휴일날은 주차 단속을 안 해요. 아니요, 평일날입니다. 평일날이고 저것이 무엇을 하는 곳이냐면은 외지에서 오시는 저기 노점상들이 장사를 하면서 자기 노점상 앞에다가 자기 차를 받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저 노점상을 펴놨으면 그 차량은 그 앞에 있는 주차 타워에다 받쳐야죠. 저것까지 유예를 해주면서 지역 주민들에 대한 주차 단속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지역 주민 단속하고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봐주고, 예? 그것은 잘못된 거죠. 예? 그리고 불법 주차장의 원인이 주로 다 주차시설이 부족하다고 했으면은 주차장 부족한 면수만큼을 주차장을 확보해 나가야죠.
앞으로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저 관계를 좀 다시 한번 보시면서 앞으로 주차장 단속을 한다든지 노점상이 있다면 주차 차량은 주차 타워에 받치도록 해야죠.